안녕하세요. 황영웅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황영웅님의 새로운 소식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이번 이야기는 팬들의 뜨거운 열정과 황영웅님의 폭발적인 인기를 보여주는 특별한 순간을 담고 있습니다. 최근 강남 중심부에 황영웅님의 대형 광고가 등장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수천 명의 팬들이 그 광고를 보기 위해 강남으로 몰려들었는데요. 팬들의 뜨거운 관심으로 인해 결국 강남 한복판이 마비되는 상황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황영웅님을 향한 팬들의 열정과 사랑이 강남의 중심을 뜨겁게 달군 것입니다. 길거리 곳곳에서 들리는 팬들의 환호, 광고 앞에서 찍힌 셀카와 동영상은 그야말로 하나의 축제 현장을 방불케 했습니다. 특히 황영웅님의 밝은 미소와 따뜻한 메시지가 담긴 광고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광고를 직접 보지 못한 팬들조차 온라인을 통해 공유된 사진과 영상으로 황영웅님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황영웅님이 가진 매력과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황영웅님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황영웅님, 앞으로도 더 많은 곳에서 당신의 밝은 에너지가 퍼지길 바랍니다. 우리 팬들도 항상 당신과 함께 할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